안녕하세요, 마카다TV입니다. 오늘 경북 청도로 가고 있습니다. 시골 마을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길이 좁기는 좁네요. 이 포장은 되어 있는데 차 한 대가 지나가면은 딱 맞는 그런 길입니다. 이 오지마을 댕기다 보면은 특히 삼척 강원도 쪽에 이런 외진 길이 많거든요. 다니다 보면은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와, 차가 점점 산으로 꼭대기로 올라갑니다. 하늘이 이제 보이네. 저 뭐 전기 공사하나? 길이 막혔는데 우짜지? 끝났나? 아니, 뭔 얘기를 해줘야지. 저래 가만히 자기 할 일만 하고 있으면 뭐야노. 기다리면 기다리라 카든지. 무작정 이래 있으면 되는 것도 아닌데. 내려가 더 봐야 되겠네. 아, 차를 곧 뺀답니다. 공사는 뭐, 전기선 공사가 다 됐다 카네요. 기다려야지. 산 꼭대기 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경치 하나는 정말 끝내줍니다. 산 정상에 올라오니까 이런 경치가 펼쳐집니다. 이거는 저 쓰다만 경운기 뒤에 화물칸인데 오늘 날씨가 무척 덥거든요. 밑에서는 에어컨 틀고 돌아다녔는데 여기 올라오니까 선선한 바람이 불어주네요. 저 앞에는 무슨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철 구조물만 지금 올라가 있네요. 일단 저 꼭대기에 저 위쪽에 지금 집이 한 채 따로 떨어져 있고 저 뒤에도 또 한 채 보이네요. 일단은 너무 시원합니다. 농번기라가 조금 바쁠 낀데 이 마을은 너무 조용한데요. 시간이 점심시간대라 가지고 농사를 하다가 전부 식사하러 가시는가. 이 밑에 뭔가를 저 심어놨네. 아우, 근데 이 길을 이거 뭐 다 파놔버려 가지고 이 작물이 제대로 자라겠나. 우리나라 참 경제력, 기술력 대단하죠. 이 산꼭대기까지 전기에 통신시설 싹 다 들어왔네. 대략 보니까 이 마을은 한 10가구 정도 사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컨테이너 갖다 놔놓고 주말에 잠깐 오시는가. 텃밭식으로 해가지고 여러가지 작물을 심어놨네요. 앞에 있는 거는 이게 고구마인데, 고구마, 토마토, 저 위쪽으로도 집이 몇 채 보이네요. 근데 여기 들어오는 길이 좀 불편합니다. 여기서 매일 출퇴근한다 하는 거는 정말 힘들 것 같고, 농사를 짓는 분, 그런 분들이 이 마을에 사셔야지 들어오는 길은 진짜 불편해요. 이런 꼭대기까지 올라오니까 이런 경치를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여기도 이제 저 위쪽에 집이 또 보이네요. 아마 해발 한 500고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느낌상.
저 밑에 집이 아주 잘 지어놨네. 동네 다른 집하고 조금 비교가 됩니다. 현대식으로 지어놨는데 아마 시골 생활 하려고 들어왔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. 오래된 집들도 보이고 마을에 들어온 지가 지금 1시간 가까이 다 돼가는데 주민을 한 번도 못 만나 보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이제 집이 있는데 농번기라 많이 바쁠 건데 저 위쪽으로가 경관이 가장 좋네요. 높은 데에 있어가지고. 그 시골 들어오면은 이 하나 좋으면은 뭔가 또 불편한 게 하나 있거든요. 거의 다 모든 걸 만족해 가지고 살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와, 가까이서 보니까 집이 이쁘게 잘 지어놨네. 아마 저 청도에서 이 마을이 오지마을 중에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들어오는 길도 험하고 농사는 크게 많이 안 짓는 그런 저 환경인 것 같아요. 동네 오르막 내리막 몇 번 왔다 갔다 했더만 땀이 뭐같이 쏟아지네요. 와, 산에 바람 불어도 덥다. <laughs> 이 마을에서 가보니까 가장 눈에 띄는 게 저 앞에 저 소나무 보이죠? 이야, 이 소나무 자태가 정말 멋지네요. 여기서 봐갖고는 저 정도 둘레 같으면 한 100년 가까이는 안 자랐겠어요.
앞에 이거는 복숭아 나무가 맞는지 모르겠네. 열매 달린 게, 저쪽에 열매가 달려 있네요. 이 복숭아 맞지요? 청도 복숭아인가? 청도 복숭아 매끈매끈한 거 보니까 맞는 것 같네. 이런데 저 과실 농사 지으면은 그 고도차가 있어 가지고 주민들 살기에는 좀 불편해도 이 과실나무 당도는 정말 잘 올라옵니다. 이 주변으로 전부 복숭아 나무네. 들어가지 마세요 써놨네요. 동네 경관 참 훌륭합니다. 자연 풍광이나 이런 거는 참 좋은데 이 들어오는 진입로가 조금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해도 바깥에 자주 안 나가고 여기만 있는 것 같으면 몰라도 일단 길이 좀 많이 불편하네요. 근데 자연 환경 좋아하는 분들 같으면은 이런 마을에서 한번 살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소나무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가까이 갈수록 소나무 자태가 되게 아름답네요. 시골 마을 같은 데 다닐 때 그 구경하는 거는 좋은데 이 밭 주변에 농작물 이거 밟고 가는지 그런 것도 잘 살펴봐야 돼요. 나무가 옆으로 확 퍼져 가지고 그늘이 져가 있네요. 이거 의자도 갖다 놨구나. 이 시기에 진짜 너무 좋잖아요. 그늘 치고 바람 살랑살랑 불어주고 멋지네.
여기 딱 앉아가지고 저 산아래 경치 쳐다보면 절로 이제 힐링이 됩니다. 의자에 잠시 쉬어 갈게요. 아, 시원하다. 아니, 촬영하는 동안에 동네 주민분 만나면은 여기 뭐 빈집이나 토지 같은 거 나온 거 있는지 그 왔는 김에 겸사겸사 물어보면 좋잖아요. 근데 지금 촬영이 거의 다 끝나가는 마당에 한 분도 못 만나 봤습니다. 전혀 지금 인기척이 없네요. 저 밑에 어디 따로 농사 짓는 데가 있는가. 그래가지고 조금 제가 의자에 앉아갖고 또 한 20분 동안 멍 때리고 있었는데 지나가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. 그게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마을은 제가 보니까 일단 진입로가 뭐 적응이 되면 모르겠지만 일단은 진입로가 많이 불편합니다. 근데 그 진입로 불편한 걸 뚫고 올라오니까 이런 산만대의 자연 풍광 멋진 곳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꼭 자연인처럼 사는 그런 마을 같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